안녕하세요. 여기는 경남 창녕에 자리 잡고 있는 꿀벌 농장입니다. 이렇게 저희들이 계상벌통을 전부 다 내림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이렇게 아직까지 계상을 내리고 있습니다. 어, 계상을 이때까지 안 내린 것은 이제 합봉이 힘들어서 못했어요. 지금은 이제 날씨가 쌀쌀하니까 합봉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제 벌이 약한 벌, 이래 보다 보면은 약한 벌통이 있어. 계상벌통에서 강한 벌을 이제 한 장씩 보태줘 갖고 월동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산에도 울긋불긋 단풍도 들어있는 이런 계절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구일입니다. 어, 잠깐만 계셔 보셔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에 왔지.
하네요. 잠깐만요. 이렇게 여섯, 밑에는 이제 여섯 장이고 위에는 이렇게 넉 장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제 두 장도 들어 있는 것도 있고, 이제 이렇게 이제 봉교, 이제 이거는 프로폴리스 망, 이렇게 망도 이제 제거하고.
프로폴리스 망 제거.
요즘 또 날씨가 따뜻해서 도봉이 심해서 이제 다 못합니다. 하루에 몇 통씩밖에 이렇게 이제 월동 사양이 이제 끝난 이제 먹이장이 이렇게 많이 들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자, 한장 빼볼까?
한 장씩 이제 이렇게 어, 먹이장이 많을 때는 저희들이 이제 한 장씩 빼어 놓, 빼 놓습니다. 그래갖고 먹이장이 부족한데 이제 보충을 해줍니다. 아, 도봉이, 도봉이 엄청 심합니다. 예. 먹이창이 충분합니다. 이렇게
이런 게 넉장.
넉 장이에요. 어.
어, 겨울에는 이게 위에 있는 걸 이게 걷어내지가 않습니다. 저희들은요. 왜 이제 겨울에 월동 이제 개포를 덮으면은 벌들이 이제 바깥으로 움직이는 게 적기 때문에 위에서 위쪽으로 왔다 갔다 하라고 이제 통로 형태로 만들어주고 그대로 둡니다. 이렇게 먹이장이 충분합니다. 음, 호봉이 너무 심해요. 음.
아따, 식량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
예, 식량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들은 일단은 월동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들은 먹이가 충분하고 벌이 이제 여섯 장, 다섯 장 든 거는 이대로 그대로 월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봄에 벌을 깨우면서 이제 포장을 다시 합니다. 겨울에는 이제 이대로 월동입니다. 예, 꿀벌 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